요즘같이 스마트한 세상에 어쩔 수 없이 인강이라는 거 우리가 접하고 애들도 많이 보고 그렇게 공부를 많이 하잖아.
응, 응,
근데 또 인강이 좋은 점은 뭐 가성비 좋고
응, 응,
일타 강사를 내 집에서 편하게 들을 수 있다.
응, 응, 응,
그리고 모르는 부분만 쏙쏙 뽑아서 뭐 볼 수 있다.
응, 응,
이런 게 있는데 또 반면에 단점이라고 할 만한 거는 이걸 어떻게 강제성으로 볼 것이냐.
응, 응,
그냥 오프라인 학원 같은 데 가면 그냥 어쩔 수 없이 가는 거니까 일단 앉아는 있고 이렇게 스케줄에 맞춰서 진행은 할 수 있는데 인강 같은 경우는 안 들으면 끝인 거잖아.
응,
그래, 대부분이 슬프지만 신청해가지고 끝까지 다 못 보는 경우가 대부분인 거지.
응, 응,
이걸 인강에서 어떻게 강제성을 부여해서
응,
이야기했던 그런 장점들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
응, 응, 응.
여기에 대한 생각?
그런 건 없다. 강제성, 없는 강제성을 어떻게 만드노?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날짜를 정해가지고 언제 시간에는 꼭 본다 뭐 이런 식으로. 그래야지 강제성이 주어지는 거야, 이거.
근데 그게, 근데 그게 될 것 같았으면, <laughs> 그게 될 것 같았으면, 이 말 자체가 나올 의미가 없는 거지.
<laughs> 음,
그러니까 근데 요즘에는, 그래, 진짜 코로나 이후로, 뭐, 줌 수업.
그렇긴 하겠지?
이게 좀 약간 일상화 되다 보니까, 지금 이제 자라나는 새싹들, 초등학생들은 약간 좀 이게 좀 익숙해져는 있어.
그래, 그게 조금, 음,
그리고 부모님도 약간 좀 거부 반응도 좀 덜하고,
그렇지. 좀 아무래도 옛날에는 좀 이상했는데 이제 너무나 자연스럽다.
어, 좀 거기에 함정이 있을 수 있다는 거다.
어떤 함정?
금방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이제 인강으로 하니까 지금 장점이 다 그래 얘기를 했잖아.
어,
장점을 그래 다 얘기했는 걸로 이 장점만 너무 보다 보니까 오히려 단점에 대한 거에 별로 좀 이렇게 무시를 하는 거지.
음, 좀 그런 감은 있겠지.
무시를 하고 그리고 엄마 입장에서도 편한 거지. 집에서 하니까.
아,
집에 사람이 오는 것도 아니고 집에 누군가가 뭐 과외 선생님이 오시거나 누가 오면은 그래도 누가 오는 거잖아.
어, 과일 깎아야 되는데,
근데 뭐 그거 아니고.
어,
그리고 아까 한 개 빠진 거 중에서 레벨 테스트 안 쳐도 되잖아.
아, 아, 그렇지.
레벨 테스트가 없잖아. 그러니까 뭐 레벨 테스트가 없기 때문에 뭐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겠지.
그래, 뭐 세상 일이 다 그러니까 좋은 걸 어떻게 극대화하고 나쁜 거를 최소화하냐.
음.
뭐 이게 관건 아이가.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강제성이 없고 존버가 안 된다 했잖아.
응, 응, 응.
그러니까 이 생각을 좀 버려야 된다. 내가 봤을 적에.
아, 이거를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응,
어, 어, 어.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지만 내가 인강을 보겠다는 건 그러면 전제가 뭘 깔려 있겠노?
어,
혼공이 전제를 깔려 있는 거야. 일명 자기주도 학습.
어, 혼공.
음.
보통 그렇겠지?
그러니까 학원 가게 되면 그 커리를 짜져 있지만 인강은 내가 커리를 만들겠다는 거잖아.
응.
내 커리를 내가 만들.
아, 네, 나만의, 어,
어. 물론 요즘에 뭐 그 인강 시스템들이 다들 커리를 짜주기는 하거든.
어, 어,
근데 아무래도 근데 내가 지금 얘기하는 인강 같은 경우는 돈을 주고 끊어서 인강보다는 그 인강, 즉 온라인 강의잖아.
응,
그러니까 그거를 가성비를 조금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지 존버를 안 하고 강제성을 안 하기 때문에 그걸 듣지 마라.
그렇지. 어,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시간의 제약성 없고 공간의 제약성이 없고 뭐 들을 수 있는 거.
응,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너무 장점만 보고 너무 단점만 보지 말고 장점과 단점을 약간 이렇게 뭐 이렇게 해놓 핸들링하면 된다고.
응. 핸들링?
음. 그러니까 단점을 조금 보완하고 장점을 좀 극대화시키고 뭐 약간 그런 식으로.
응,
그러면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응,
일단 인강에도 습관이라는 게 들어가야 되는 건 맞긴 하지만 인강에 너무 메인을 두지 말라는 걸 얘기해주고 싶어.
응, 응. 아, 서브 느낌으로?
그러니까 이걸 약간 베이스를 깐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지 여기를 메인으로 잡아버리게 되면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수요일 날은 이거 듣고 영어 듣고 뭐 이렇게가 되는데 그게 정말 좋지.
음, 음, 음.
근데 그게 안 되니까 문제인 거야. 그게 작심삼일이잖아.
아, 그래서 그걸 차라리 이런 식으로 약간 서브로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들으면서 보완을 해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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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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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강제성에 대한 스트레스도 없고, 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약간의 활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고.
아, 이게 메인이 아니니까,
이걸 메인으로 잡아가지고 내가 이거를 막 찰떡같이 듣고 뭐, 근데 이게 메인이 되면은 안 되는 게, 줌 수업 같은 경우는 쌍방향이잖아.
음,
근데 지금 내가 얘기하는 전제는 온라인 강의, 즉, 인강은 일방적인 강의일 때를 얘기하는 거라고.
음, 아, 쌍방이 아니고,
쌍방이 아닐 때, 왜냐면 요즘에는 줌으로 하면은 쌍방향이 맞긴 하거든.
어, 그렇지.
그것도 근데 주의 집중력이 좀 떨어지는 건 사실이지만 내가 말하는 지금 여기서는 일방적인 인터넷 강의.
음, 음,
그러니까 내가 그냥 강의를 해주는 거잖아.
음,
그런 강의를 예를 들었을 적에 얘기하는 거지.
음, 음, 음.
그러면 이럴 때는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건 진짜 예습과 복습이 돼야 된다.
인강할 적에?
어, 이게 왜냐면 내가 했잖아. 수학 보는 수학 하면 안 된다고. 손으로 쓰는 수학에, 근데 인강을 본다고 생각하는 거야.
쓰는 수학이니까.
요즘 애들은. 그러니까 틀어놓고 보기만 하면 된다고.
음,
그걸 착각하는 거잖아.
음,
그러면 인강을 정말 100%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얘기했지만 메인이, 그러니까 요즘에 각 과목별로 다 인강이 다 뜨거든.
음,
그 제일 좋은 게 EBS 강의라고 얘기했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근데 EBS는 공짜란 말이야.
저번에도 그렇게 이야기했잖아. 그렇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프리미어 강좌도 공짜거든.
어, 어,
그러면 프리미어 강좌에 들어가게 되면 시중 교재까지도 인강을 찍어 놓는단 말이야.
음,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인강은 일단은 뭘 안 해도 되냐면은 선생님에 대한 검증을 내가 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음,
왜냐면은 내가 일단 인강을 찍는 정도의 위치에 가 있다는 건 내가 누군가에게 그걸 지식을 검증을 받았기 때문에 의심할 필요는 없어.
음. 검증을 받았다 이 말인 거니까. 음, 그렇지,
그러면 일단 그거는 일단은 합격.
그렇지.
그러면 거기에서 일단 만족감을 먼저 조금 50% 땡기고.
어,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해야 되느냐? 그럼 이 전제도 솔직히 중고등학생들은 좀 안 돼.
음.
중고등학생 이미 너무 많이 커버렸잖아.
습관도 형성이 다 됐고,
그러니까 이게, 근데 이제 초등학생들은.
음,
그러니까 초등학생들 여기서도 역시 습관과 루틴이 중요하다는 거지.
음, 음, 음.
자, 그러면 처음에 들을 때, 자, 인강을 처음에 이제 접할 때 엄마도 이게 공부잖아, 인강도.
아, 인강을? 어, 어, 그렇지.
근데 이거를 그냥 엄마들도 어떻게 생각하냐면 인강 그냥 보면 되잖아. 이렇게 생각하거든.
드라마 보듯이.
어. 그러니까 거기서 문제가 된다. 이게 정확한 선이 그어져야 되거든.
아, 수학 같은 경우에 그냥 눈으로 쓰고, 아, 아, 아.
응. 그러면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뭐 이런 거.
그렇게 하고 넘어갔는데, 정작 못 풀고,
어. 뭐, 그렇지. 눈으로 보는 수학이 돼버릴 수 있는 거지.
극단적이지만 시간 버리고, 음, 음.
어, 그렇지. 그게 시간 버리는 거지. 근데 그렇게 해도 돼. 그렇기 때문에 예습 복습을 해라는 거다. 그러면 한 챕터로 만약에 예를 들잖아?
아, 아, 그러니까 네 말은 그런 상황이 안 생길 수는 없다.
응, 응.
그러니까 차라리 그거를 보완할 수 있는 딴 거를 더 대체를 해서 극대화시켜라 이 말인 거네.
그렇지. 어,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자면 초등학생이 분수 너무 모르는 거야.
어, 어, 음, 음,
분수를 처음 하는데. 그러면은 자, 앉아서 엄마랑 같이 공부해보자. 이게 아니고 엄마가 전문가도 아니고 그러면 잘못된 개념을 애한테 심어줄 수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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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요즘에 인강 같은 거는 뭐 EBS나 이런 걸 보면은 굉장히 재밌게 해놨단 말이야.
음. 그렇지. 일단 재밌어. 좀 뭔가 끌어야지.
어. 어그로를 끌잖아.
어, 그래야지 뭔가,
그러니까 맨 처음에 시작할 때 그 예습이라는 게 내가 뭘 예습을 해서 예습한다는 게 아니고 그냥 한번 그땐 그냥 보면 돼.
음, 쑥 훑는다는 느낌으로.
응. 그 한번 보고 거기에 해당하는 당연히 교재가 달아붙을 거란 말이야.
어, 아, 아, 그렇지.
만점왕이면 만점왕 뭐 이런 것처럼.
음, 음, 음.
그리고 문제를 한번 풀어봐.
내 혼자서?
아니면 혼자든 엄마든 간에.
어, 어, 어.
그러고 난 뒤에 다시 보잖아? 그러면 이게 반복 학습이 되기 때문에 어느 순간 자기도 모르게 인지가 된다고.
아, 음.
얼핏 네가 말하는 루틴이 자기주도 학습의 표본인 것 같다.
그렇지, 어. 그러니까 이게 반복에 의한 학습은 기승전결 그냥 망고땡이야.
어, 음,
그러니까 그 반복을 누군가가 많이 하느냐.
음, 음,
그 차이가 결국 자기주도 학습의 최종결점이거든.
음.
그냥 한 번 딱 들었는데 아는 애들 있잖아.
우리 집안은 아니지.
그렇지, 내 집안가 아니고 너무 집안은 한 번 딱 들으면 아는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반복하려고 시간을 돈을 주고 사는 거라고.
옆집 아지. 어, 음, 음, 음,
그러면 인강도 역시 마찬가지야.
음,
다시 보기 다시 보기가 가능하잖아.
음,
그러니까 처음에 자, 우리 공부하자 앉아라 해서 인강을 딱 이렇게 딱 딱 이래 보고 갖고 하면 정말 좋은데 그게 잘 안 될 거란 말이야.
음, 음,
그러니까 그냥 내가 쉽게 말하면 엄마 이거 잘 모르겠어 하는 파트가 있잖아.
음. 아, 참, 그리고 이거 분명히 이런 경우가 있을 건데, 재생 속도를 1.5나 1.2 정도 해갖고 훅 본다고 막 그럴 수 있잖아.
음.
그럼 초등학생 때는 그런 것도 하지만 그냥 정석으로 보라고?
아니야. 그러면 지겨워서 못 봐. 보통 인강이 10분짜리가 아니고 최소한 20에서 30, 한 2, 30분 정도는.
어, 보통 3, 40분 아니야?
근데 40분은 또 잘 안 넘어가거든.
어, 아, 그럴 수 있지.
집중도 떨어지니까 보통 한 25분에 30분 정도 맞춰.
응, 응,
근데 중고등학생은 또 그렇진 않거든.
응,
그러니까 그거를 처음에 그냥 볼 때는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만약에 단원평가 같은 걸 친다.
응, 응, 응,
학교에서. 그러면 근데 그게 어려울 수 있잖아.
응,
그럼 그냥 1.2배속 정도 들으면 돼. 그게 처음에 그러면은 얘들은 학교에서 한번 수업을 들었는 거잖아.
응, 응.
그럼 엄마 이거 들었는데 뭐 이런 반응을 하거든.
아, 복습 측면에서는 조금 빨리 들어도, 어,
어, 어, 어. 아니 예습도 좀 빨리 들어도 돼. 그러고 난데 문제를 그러니까 문제 풀고 할 때는 같이 보지 말라고.
음,
인강을 보는 게 아니고 혼자 문제를 먼저 풀어야 돼.
선생님이 풀어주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어. 그러면 답만 체크하거든.
음,
그러면은 문제를 내가 문제를 풀었잖아.
음, 음,
그리고 다시 인강을 보면 이게 좀 메타인지가 훨씬 더 빠르다고. 흡수하는 게 내가 그렇잖아.
음,
우리도 봐.
음,
내가 아는 내용을 보면은 드라마를 왜 보노?
음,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이 나오니까 보는 거잖아. 그러면 몰입도 확 들어가잖아.
그렇지. 음, 그렇지, 남자.
잘생긴 연예인들 나오면. 근데 못생긴 아이들 나오면은 몰입도가 확 떨어진단 말이야.
재밌어야지, 걔네들도.
그렇지. 그건 가들이 그래서 몸값이 올라가는 거잖아.
음,
그러니까 그런 거하고 똑같아, 인강도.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알아야지 초등학생한테 미적을 갖다 들이민다고 하면 걔들이 알아듣겠나?
음, 이 뭐야? 어,
그건 그냥 그림이야. 근데 분수를 좀 막 재밌게 막 이렇게 하잖아?
그렇지. 음,
그럼 그때는 순간적으로 알 것 같거든.
음,
그러니까 그 알 것 같은 그 흥미도를 끌어와서 흥미 유발을 먼저 했잖아?
음,
그러고 난 뒤에 엄마랑 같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는 거야.
음, 음, 음,
그러고 난 뒤에 또 그냥 또 1.5배속 틀어도 된다고.
음.
그러니까 너무 여기에 막 메인으로 달아갖고,
아, 어떤 뭐 규칙이나 꼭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거보다는, 어, 음.
어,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하면서 유도를 하는 거야.
그리고 다만 보고 문제를 풀거나 요 시점에는 내가 내 손으로 써보면서 그걸 익혀야 되는 거지.
그렇지. 응, 응. 그게 그렇지 하면 안 된다고.
그것마저도 후루룩 가면은 시간 낭비일 수 있다.
그렇지. 그러니까 인강을 막 0.8배속 해갖고 스탑 해갖고 또 필기하고 또 스탑하고 또 필기하고 이거는 고등학생들이 하는 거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는 그렇게 하면 또 그 길게도 못 가. 그리고 엄마도 뒤고. 그럼 30분짜리 강의를 스탑해서 필기하고 뭐 이 정도 될 것 같으면 가는 원래 잘하는 아이였고.
음,
그냥 일반적으로 얘기했을 적에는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렇다 해서 너무 너무 뭐라 해야 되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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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한 1.2나 3 정도 하면은 20분짜리가 한 뭐지 한 15분 요렇게 끊기거든?
음, 음, 음,
그러면은 그냥 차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틀어놓으면 돼.
음,
이게 이제 스스로 되다 보면은 자기주도 학습이 되는 거지.
음,
그러면 어느 순간 자기가 모르는 파트를 얘들이 찾아서 보려고 애를 쓸 거거든.
음, 음,
왜냐고? 나의 서포트가 있잖아. 내가 이걸 몰라가지고 내가 막 판다라는 개념보다는 내가 좀 몰라.
음, 음,
그러면은 이게 습관화가 좀 되어 있는 애들 같은 경우는 엄마 그러면 나 이번에 뭐 예를 들면은 달을 잘 모르겠어.
음,
그러면 달 한번 찾아볼까? 이게 가능하잖아. 왜냐면 인강은 딱 이렇게 토픽이 딱딱딱 정해져 있으니까.
아, 그렇지.
그게 혼공이라고. 그 인강의 최종 목표점은 엄밀히 말하자면 혼자 공부해서 혼자 스스로 터득하라는 게 목표일 수가 있는데 그 목표점에 다다르면 되잖아.
음,
근데 오늘 몇 개, 오늘 몇 개 이런 식으로 보게 되면은 그러니까 그거조차도 못 하는 거지. 그러면 다 못 따라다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전제 조건은 무료를 이용하라고 난 얘기해주고 싶다고.
어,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그게 처음에 막 이렇게 돈 주고 끊잖아.
간 좀 보라고? 음, 음,
왜냐면 처음에 막 돈 주고 끊으면 아까워서 엄마가 막 더 막 시루커드. 아, 막 머럭하고.
그렇지. 근데 그게 돈이 들어가야지 사람이 한다는데, 그거는 부모 입장이고 애 입장은 아니네.
어, 한다고 하지만 그거는 그건, 애 입장은 아니지. 그리고 아마 끊어 보셨던 부모님들은 아실걸?
어, 어.
나 역시도 한번 해봤거든.
아유, 그거 끝까지 못 듣는다.
끝까지는 못 들어. 그게 프로그램이 나빠서가 아니고, 그건 인간이기 때문에 그냥 당연한 거야.
음,
그게 이상한 게 아니고 당연한 거거든.
음, 좀 당연하게 받아들여라.
어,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즘에 시대 자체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그런 좋은 시스템을 내가 잘 활용을 하면 되는 거잖아.
이게 키포인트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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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하나의 메인을 둘 필요는 없다고. 근데 이걸 메인으로 둬버리게 되면 너무 부담부터 온다고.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습관화를, 음, 그러니까 그냥 힘 빼면서 그냥 초등학교 때 그런 습관을 조금 길러두면 내가 모르는 거를 찾아보는 것도 된다고.
음. 네가 말하는 힘들어가는 거네. 어. 아, 인강을 통해서 결국에는 자기 주도 학습의 방법이나 이런 습관을 조금씩 맛을 보면서 이렇게 드리는 거네, 엄마가.
어, 그렇지. 어, 어. 어, 그렇게 하면서 학원하고 병행도 해도 되고, 그러니까 플러스 알파, 플러스 알파, 플러스 알파 되는 거잖아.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여기서 플러스 알파 되려면은 공짜가 돼야 되는 거지.
음.
근데 공짜 인강도 많잖아. 금방 얘기했듯이.
그래, 뭐 조금만, 뭐 내가 조금 발품 팔고 조금만 알아보면 충분히 안 많겠네.
어, 많아. 요즘엔 또 유튜브도 많이 찍어서 강의도 많이 올리기 때문에 그런 걸 찾아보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걸 찾아본다는 것 자체가 서치 능력이거든.
그렇지. 앞으로는 좀 서치 능력이 좀 중요하겠지, 아무래도.
어. 지금도 중요하니까.
음,
지금도 많은 정보 시대에 요즘에는 모르는 게 약이 아니고 모르는 게 죄지.
음. 어떻게 내가 원하는 정보를 빨리 찾아낼 거냐, 이게 관건이니까.
어, 어. 그렇지. 근데 그게 그 정보가 가짜냐 진짜냐를 판가름할 수 없는 시대가 도래가 됐기 때문에 이거를 가지고 여기에 목매달아서 한다라는 느낌보다는 이걸 잘 활용한다라는 느낌으로 좀 가볍게 접근을 하면서 근데 내 아이가 인강하고 맞을 수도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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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향이 또 여러 가지일 수 있으니까.
그렇지. 맞을 수도 있죠. 나 혼자 공부하고 친구들하고 이렇게 있는 것보다 그러면은 하고.
음, 음,
근데 이렇게 해보니까, 이것도 괜찮지만, 그럼 우리 경쟁의식 한번 키워볼까? 그래서 학원을 가도 되고.
음, 음,
그러니까 내 말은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자꾸 시도해서 실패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는다기보다 실패해서 내가 과연 얻을 수 있는 게 뭔지를 생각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지.
음, 음, 음,
실패를 무서워하지 말고.
어, 어, 어,
어떻게 다 성공하노? 그러니까 200만 원 주고 월정액 끊어도 된다고.
어, 어, 그렇지.
근데 그걸 막 아까하고 가성비만 생각하면 내가 이걸 끊었는데 막 이렇게 생각하니까 억울하고 애는 애대로, 애는 그것도 모르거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계속 이제 반복되니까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때 괜히 했네 이 말을 할 거거든.
후회만 들고,
그렇지. 항상 후회는 뒤에 오잖아.
음,
그런 마인드보다는 인강 자체도 인강을 이걸 꼭 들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런 개념보다는 그냥 흘러가듯이 듣다가 그러니까 필요한 부분을 잘 발췌하는 능력도 굉장히 어렸을 때 잘 길러두는 게 필요하고 모든 걸 다 모르진 않잖아.
음,
덧셈 뺄셈을 내가 굳이 들을 필요는 없잖아.
음, 그런 건 살짝 살짝 넘어가는, 그래.
그렇지. 어, 어. 그러면은 과학 같은 경우나 사회 같은 경우는 나도 애들 큰애 같은 경우 단원평가 친다 하면 한 번씩 보여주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재밌어.
음, 음, 음,
그리고 요즘에 EBS가 그렇게 딱딱하게 안 나오거든. 보라고.
우리 때랑 조금 다른 느낌이니까,
우리 때랑 좀 다르게 좀 우리가 보기엔 좀 유치하기도 하지만, 그러면서 엄마도 옆에서 그냥, 그러니까 그런 습관을 길러주기 위해서 엄마가 옆에 조금 붙어 있는 게 낫다고. 이게 자칫 잘못하면 인강 발악하면은 보고 얘들 밑에 다 깔아놓거든.
음, 음, 음,
창 다 띄워놓는다고. 그게 잘못된 인강으로 빠지는 길이 돼버릴 수 있거든.
음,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걸 그 뭐지 뭐 이게 다 차단하라는 뜻이 아니고 그냥 이거 자체가 학습이다라는 느낌보다는 공부한다라는 거지.
음, 음,
그 공부를 하라는 거지. 학습을 하라는 게 아니고.
음, 음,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한번 그냥 훑어보듯이 한번 보고, 그리고 자기가 스스로 하는 뭔가가 항상 있어야 돼.
음,
그냥 보고 치아프면 안 돼.
음,
20강 인강 보는 거에 목표를 두면 안 된다고.
음.
반드시 필히 교재로 가지고 문제라는 걸 풀어봐야 돼, 자기가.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특히 수학은?
그렇지. 근데 나머지 과목들도 근데 수학뿐만 아니고 나머지 과목들도 그래.
음, 그래, 그렇겠지.
그리고 그러면서 그 이제 선생님이 정석으로 어떻게 푸는지를 내 눈으로 확인을 하는 거지.
음, 음,
그러면 그 삼박자만 맞아 떨어지면 뭐 내가 봤을 적에 인강이 그래.
음,
어떻게 보면 자기주도 학습을 하는 약간의 서포트가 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거든.
음, 음,
요즘에 시각적인 효과도 많이 누려야 되는 게 또 사실이니까.
그렇지. 어, 어,
그러니까 시작할 때 너무 막 뭐라 해야 되노? 힘주지 말고, 힘주지 말고, 근데 요거 세 개는 꼭 좀 지키면서 <clears throat> 예습처럼 한번 보고.
음, 음,
근데 안 봐도 되는 경우가 있잖아.
음,
내가 개념을 전혀 모르는 경우는 예습을 하라는 거고, 그러면 일단은 문제 풀어보고 뒤에 복습이 여기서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음,
그러니까 기승전결 학원을 가도 복습이 중요하듯이 피드백이 중요하고, 근데 인강의 단점이 뭐냐면 내가 산수에서 틀렸는지 수학에서 틀렸는지를 체크를 못 해준다는 게 단점이거든.
음.
그게 내가 그렇지.
일방이니까. 음,
일방향이니까 쌍방향이 아니다 보니까. 근데 내가 만약에 그게 모질란다는 게 엄마 눈에 걸렸어.
음, 음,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오프라인으로 돌리면 될 거야, 얘가. 그러니까 내 말은 그렇게 해서 문제가 생길 거라고.
음,
안 생기고 잘하면 그대로 가면 되지만 문제가 생겼을 적에 문제를 자꾸 해결하는 게 아이들한테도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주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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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 처음부터 이거 뭐 다 하겠다 이런 개념보다는. 요것만 딱 지켜주면서 하면은 나는 인강도 같이 겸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거든.
음, 음.
왜냐면 나라고 다 알지는 못하잖아.
그렇지 뭐.
그리고 용어도 자꾸 바뀌고.
음,
용어도 바뀌고, 큰애 보면은 우리 때는 서울특별시였잖아.
음, 음.
지금도 서울특별시 맞지? 아, 맞네. 아니, 그래. 우리 때는 대구 직할시였는데 광역시로 바뀌고 아무튼 막 계속 바뀌어.
뭐, 몇 년도 사는 거고.
아니, 그래.
나도 직할신 처음 듣네.
아니, 그래.
어,
바뀐다고. 그건 사회잖아.
어,
근데 수학은 1 더하기 1이 어차피 2이기 때문에 크게 안 바뀌지만 사회 같은 경우는 역사성이기 때문에 바뀐단 말이야.
어.
용어도 바뀌고. 그 우리 옛날에는 번지로 주소로 말했지만 요즘에는 도로로 얘기하잖아.
신주소 너무 짜증나.
그래서 짜증나도, 그러니까 그런 바뀌는 트렌드도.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는 그래도 엄마 같이 좀 호흡 좀 해주고, 근데 중고등학교 때는 이게 좀 잘 길러진 아이들은 자기주도 학습이 잘 될 거니까 인강도 보고 학원도 가고 뭐 익하겠지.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건 좀 약간 번외 이야기긴 하지만, 뭐 다들 아시고는 계시겠지만, 초등학교 4학년 때 철들면은 스카이 가지만, 중학교 3학년 때 잘 들잖아?
음, 음,
그럼 인서울이야. 고등학교 3학년 때 잘 들잖아?
음.
그럼 그냥 대한민국 학교 가는 거다.
갑자기 뜬금, 뜬금포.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뭐든지 좀 일찍 습관을 들여놓는 게 뒤에 가서 후회를 한다 하더라도 좀 덜 할 수 있다고.
응, 응, 어, 음,
공부한다고 다 성공하는 거 아니잖아.
그렇지.
그래, 그런 마인드로 좀 유연하게 대처하라는 거지.
음, 음,
뭐든지 너무 쫓아가면서 이게 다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음,
나는 인강은 나는 좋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잘 활용을 그런 식으로 좀 해주면은 금상첨화지 뭐.
음, 음.
솔직히.